하, 자, 자. 하.
목소리 좀 약해.
말하는 하지 마. 하, 하. 하, 가자.
다 같이.
다 같이. 만호. 지마. 하. 와, 똑같다, 똑같다. 말하는 하지 마, 진짜. 미치겠다, 진짜. 말하노. 말하노, 진짜로. 하. 아, 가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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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아줌마. 에헤이. 팬티를 보이 와이라, 진짜. 팬티, 이, 뭐, 이, 뭐, 씨. 이, 좋다, 이게, 이제, 이게, 이거 말게 되겠다, 이게. 와이라, 이거. 저저 와이라노. 저형 와이라, 저형, 저형. 저형이, 이래 곤란하면 저형. 저형 와이라, 진짜, 씨. 옷을 먹. 저형이 이제 큰일 났다,
소주가 이래서 문제야.
이래서 안 되는 거, 소주는.
그래서 맥주 먹어야 돼.
똥 존데이, 존데이, 존데이. <laughs> 너무 진짜. 저형 와이라노. 다리를 와있다로 저형. 이러면 곤란하면 저형 큰일 나지. 이, 이, 언니, 이런, 이건 아니다, 이거. 이건, 이거 와이라, 소주. 존데이, 존데이 먹고 와이라. 좀, 좀 깨. 다시, 다시, 존데이. 이 왔다, 이. 어. 이거 또 넘어지, 또 넘어진다.
소주 먹으면 안 돼, 이래서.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저형! 저형 와이라, 진짜로. 저형 와이라, 진짜. 진짜 제발 좀.
소주 먹으면 안 된다고. 소주 먹으면 안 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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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로 빠지는, 둘로 빠지는 와이라.